네, 반갑습니다. 스크래치 기초 관찰 블럭 네, 시작하겠습니다. 관찰 블럭은 어, 스프라이트나 무대의 상태에 관한 데이터 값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는 질문하고 기다리기라는 특수 기능, 비디오 타이머 기능 등이 있는데요. 오늘 우리 기초 수업 시간에는 어, 이 중에서 몇 가지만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일단 마우스 포인터에 닿았는가, 어, 이전에 우리 한번 써봤죠. 해당 스프라이트가 마우스의 포인트에 닿았는지를 체크하는 기능이고요. 다른 추가된 스프라이트가 있다면 그것도 체크 가능하겠죠. 스프라이트가 고양이, 사과, 물고기 여러 개가 있다면 고양이에 닿는가, 사과에 닿는가 어, 이렇게 체크 가능하다는 거죠. 이것은 잘 보면 육각형 모양이죠. 음, 어, 혼자 단독으로 쓰기, 어, 쓸 수 없어요. 만약 뭐뭐라면 그런 조건문과 결합을 해서 닿았다면 true를 반환하고 닿지 않았으면 false를 반환을 하게 되는 거죠. 참과 거짓으로 반환을 하게 됩니다. 어떠어떠한 색에 닿았는가라는 블럭은 해당 스프라이트가 특정한 색에 닿았는지를 체크해 주는 것이죠. 이것 또한 참인지 거짓인지를 음, 알 수 있죠. 또 앞에 색깔이 뒤에 색에 닿았는가, 여기서 오렌지색이 하늘색에 닿았는가 이렇게 체크를 할 때는 내가 작성하고 있는 스프라이트가 가지고 있는 색이 앞에, 그 다음에 어딘가에 닿여서 체크하고 싶어 하는 색이 뒤에 오도록 해야 됩니다. 색 체크 순서가 바뀌면 어, 제대로 어, 작동하지 않아요. 우리가 원하는 값을 얻을 수가 없어요. 어, 색에 닿았는데도 아무런 반응이 없다거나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죠. 그래서 앞에 색은 우리가 프로그램을 짜고 있는 주체가 되는 스프라이트에 꼭 있는 색이어야만 하고, 뒤에 색은 어, 내가 체크하고 싶어 하는 그 스프라이트가 갖고 있는 색이어야지만 된다는 것입니다. 어디 어디에 닿았는가, 어, 그래서 이거를 한번 연습을 해볼 텐데요. 자, 스프라이트, 어, 스크래치로 넘어갈게요. 자꾸 선생님이 스프라이트라 그러죠? <laughs> 같이 한번 해볼게요. 음. 고양이 스프라이트 하나 놓고요. 사과 스프라이트를 하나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음. 일단 이거는 이렇게 놔두고, 자, 고양이에서, 고양이에서 한번 해볼게요. 마우스 포인터에 닿았는가, 이것을 한번 해볼게요. 클릭을 해서 무한 반복을 체크할 때 이거 무한 반복 넣지 않고 한 번만 체크 딱 하면 어, 실행이 되자마자 체크가 끝나서 제대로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무한 반복을 항상 시켜줘야겠죠. 자, 스페이스, 아니 마우스 포인터에 닿았는가 어, 이걸 하시고 음, 닿으면 마우스 포인트에 닿으면 우리 크기를 크기를 이백으로 해볼게요. 음. 그리고 야옹을 끝까지 재생을 할게요. 근데 만약에 마우스 포인트에 닿으면 이백으로 하고 닿지 않으면 그냥 원래 크기를 하고 싶어요. 근데 여기서, 여기서 보면은 닿지 않았는가를 체크하기가 쉽지 않죠. 그럴 때는 만약 뭐뭐라면인 블럭 말고 이 블럭을 쓰면 아주 유용하겠죠. 만약 마우스 포인트에 닿았는가라면 크기를 이백으로 하고 야옹을 재생하고, 아니면 음, 닿지 않았으면 그 뜻이죠. 그러면 크기를 그냥 백으로 하면 된다는 뜻이죠. 이 체크하는 것을 계속 클릭이 되고 나서부터 계속 체크를 하게 되면 우리가 마우스 포인트에 이렇게 할 때마다 음, 체크가 되는 거죠. 한번 해볼게요. 아고 깜짝. <laughs> 자, 아니면 안 울리죠? 음. 끝까지 올리고 나니까 끝까지 다 올린 다음에 작아졌죠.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애플에 닿았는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애플에 닿았는가, 고양이가 애플에 닿았는가. 여기 마우스 포인터에 닿았는가도 있지만 애플이 추가되어 있기 때문에 애플이 추가되어 있기 때문에 음. 아, 여기 자, 애플이 나오죠. 애플. 애플에 닿았는가 라고 하면 자, 우리가 색깔 효과를 또 한번 바꿔볼게요. 음. 이건 이제 많이 써봐서 쉽죠? 색깔 효과를 십오만큼 정도 바꾸고, 음. 양을 끝까지 재생하고 아니면 그래픽 효과를 지워볼게요. 음. 우리 이번에는 야옹을 끝까지 하지 말고 야옹 재생하기로 한번 해봐요. 음. 자, 이렇게 해서 어때요? 야옹 재생하기가 어, 해보면 어때요? 아니죠. 이걸 하면 왜냐하면 애플에 닿는 동안은 계속 반복적으로 이 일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야옹 재생하기를 하면 저렇게 소리가 어, 반복적으로 이상한 소리가 나죠. 끝까지 재생하기를 해야지 다 있는 동안 야옹 야옹 하는 거죠.
닿아 있는 동안 색깔이 계속 변하죠. 음, 그래서 바깥으로 빼면 이제 그래픽 효과가 지워지는 것이고요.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음. 그 다음에 어디 어디에 닿았는가 말고 색에 닿았는가를 한번 공부해 볼게요. 색에 닿았는가, 어떤 색깔에 닿았는가. 음. 자, 여기를 넣고 고양이가 빨간색에 닿았는가. 자, 이거 방법은 여기를 클릭을 해요. 여기를 클릭을 하면 어때요? 지금 손 모양이 생겼죠? 이 손 모양이 생겼을 때 어, 이 색을 추출하는 거예요. 이렇게 딱 빨간색으로. 음, 그럼 빨간색에 닿았는가가 되죠. 이 색은 여기 무대 위에 존재하는, 화면에 존재하는 색으로 선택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얘가 이동할 수 있는, 얘가 여기 안에 존재하는 색 이외에는 닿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안에 있는 색깔을 뽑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클릭을 한 다음에 어, 똑같이 여기 고양이가 이렇게 하면 사과에 닿기는 닿았죠. 고양이가 사과에. 근데 어때요? 지금 소리가 나지 않죠? 음, 꼭 빨간색에 닿아야만 돼요. 음. 음. 그렇게 되는 것이죠. 그죠? 그 다음에 아까 배운 거 앞에 색깔이 뒤에 색에 닿는가 이거를 쓸 건데요. 자, 이거는 고양이의 주황색이, 주황색이 사과의 빨간색에 닿는가. 어. 자, 이렇게 체크를 하면, 자, 볼게요. 지금 고양이가 사과에 닿기는 닿았죠. 근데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아요. 근데 주황색이 닿게 만들어 볼게요. 네, 이렇게 앞에 색깔이 뒤에 색에 닿았는지 이렇게 체크하는 거죠. 반대로 해볼까요? 빨간색이 주황에 닿았는가 체크 한번 해볼게요. 자, 그렇게 해서 가보면 어? 닿았는데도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아요. 그래서 이 앞에 주체의 색깔이 이것이어야만 되고 뒤에 색은 우리가 체크하고자 하는 색깔, 색깔이 이 색이어야 되는 것이죠. 안 바뀌었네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음. 이렇게 해서 어, 어느 어느 색이 닿았는가까지 공부해봤습니다. 음. 자, 여기서는 관찰 블럭에서는 비디오를 켜고 끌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비디오를 키면 이 컴퓨터에 내장된 카메라가 딱 켜져요. 그래서 자기 얼굴을 비추게 되겠죠. 그래서 비디오를 켜서 어, 게임에 응용할 수도 있고 사용할 수 있어요. 비디오 투명도 영 퍼센트면 아주 선명하게 화면에 있는 그대로 비치고 백 퍼센트에 가까우면 흰색 바탕으로 음, 잘 보이지 않게 그렇게 되고, 되고 있어요.
그런 비디오에서 동작에 대한 이 스프라이트에서 그 비디오 동작에 대한 관찰값을 받아올 수 있어요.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여기에서 이 스프라이트에서 비디오를 켰어요. 켜서 이렇게 마구 움직이면 이 움직임 값이 빠를수록 움직임 값이 커지거든요. 이 값을 받아올 수 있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그 값을 가지고 조건을 건다거나 동작을 감지한 그 값을 여러 곳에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기초과정 예제를 한번 해볼게요. 음. 스프라이트의 움직임을 제어하기 위하여 적절한 이벤트 블록을 사용할 줄 알고 색에 닿았다는 조건을 주기 위해서 관찰 블록에 어떤 어떤 색에 닿았는가와 조건문을 결합하여 어, 게임을 하나 만들어 볼게요. 일단 하려고 하는 것은 선생님이 실행 파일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우리가 하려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 자, 고양이가 이렇게 가다가 빨간색을 만나면 빨갛게 변해요. 그리고 다시 빨간색을 벗어나면 원래 자기 색을 찾고, 또 연두색을 만나면 연두색이 되고, 그 다음에 자기 그 색을 벗어나면 자기 색을 되찾고, 또 보라색을 만나면 보라색, 노란색을 만나면 노란색, 노란색에서 어, 빨간색, 빨간색에서 연두색, 이렇게 닿았을 때 자기의 모습도 변화시키는 거죠. 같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일단 새로 만들어. 음. 네 개의 색깔 블럭을 하나 만들게요. 네 개의 색깔 블럭. 음. 자, 화면에서 배경에다가 네 개의 색깔 블럭을, 배경에 보면 흰 바탕이 있죠. 어, 흰 바탕. 여기에 네 개의 색깔 블럭을 넣어볼게요. 음. 이쪽에 사각형을 선택해서 여기에 저는 보라색, 선생님 보라색 이쪽에 넣을게요. 보라색을 여기에 붓고 테두리도 보라색 다 바꿨어요. 그 다음에 하나 더 이쪽에, 이쪽에는 빨간색, 빨간색으로 색깔을 만들고 테두리도 빨간색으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아래쪽에다가 음, 노란색, 노란색 클릭을 해서 이렇게 노란색을 만들어 줄게요. 그 다음에 이쪽에다가 연두색.
자, 이렇게 네 개의 블럭을 우리가 일단 만들었어요. 어, 만들어 놓고 음, 스크립트로 올게요. 이제 스프라이트, 고양이 스크립트로 와서 얘를 클릭하면 일단 맨 가운데로 이동을 시킬게요. 어느 색깔 위에도 있지 않게 음, 이동을 시키고 구십 도 방향 보기로 일단 움직이게 해놓을게요. 그리고 색깔들이 물론 스프라이트들은 아니어서 어, 상관은 없는데 어, 네, 맨 앞으로 오기. 음. 이거를 왜 넣냐면 친구들이 배경에 이걸 그림을 넣을 수도 있지만 어, 스프라이트로 네 개를 만들 수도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얘를 맨 앞 순서로 뽑아놔야 돼요. 고양이를. 음, 맨 앞 순서로. 그리고 모양을 고양이 모양이 두 개가 있지만 하나, 하나 맨 앞에 거 첫 번째 걸로 어, 만들어 놓을게요. 음, 만들어 놓고 얘가 이제 움직이게 하는 거죠. 움직이게. 음. 어떻게 하냐? 이벤트 블럭에 가시면 우리 이제 새로운 방법 한번 써볼게요. 어떤 키가 눌러졌을 때, 어떤 키가 오른쪽 화살표가 눌러졌을 때 우리 오른쪽으로 가게 만들어요. 그러면 구십 도 방향을 보면서 십만큼 이동을 하면 되고 하다가 벽을 만나면 튕기면 되죠. 음, 이게 오른쪽으로 가는 음, 코드죠. 코드죠. 음. 그 다음에 이걸 그대로 복사를 시킬게요. 이제는 왼쪽 화살표를 눌렀다면 마이너스 구십으로 십만큼씩 벽에 닿으면 튕기고, 또 복사를 해서 아래쪽 화살표를 눌렀다면 마이너스 백팔십, 아, 아니요. 그냥 백팔십 같은 거죠. 그래서 가고 위쪽 화살표를 눌렀다면 영 도 방향으로 어, 위쪽으로 가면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이동을 시켜 볼게요. 일단 여기까지 되는지 볼게요. 어, 이동, 이동을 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이제 수정해야 될 게 뭐죠? 이동 이렇게 한 뒤집어지지 않게, 어, 뒤집어지지 않는 게 보기가 더 좋죠. 그러면 회전 방식을 동그라미 삼백육십 도에서 좌우만 바꾸는 걸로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시 잘 되나 볼게요. 이렇게 해서 음, 영 콤마 영으로 와서 모양을 일로 바꿨어요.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이제 잘 되죠? 어, 잘 되죠? 이렇게 음, 잘 됩니다. 음. 그러면 이제 세 개 닿았는지를 한번 이제 체크를 해야겠죠. 자, 만약 아까 그랬죠. 관찰값에서 어떤 색이 어떤 색에 닿았는가를 체크할 때 어, 어, 스프라이트가 여기 주황색이 노랑에 닿았는가 어, 이렇게 체크를 할 때 하나만으로 못 쓴다고 했잖아요. 그죠? 음, 이렇게 조건문이 와야 되겠죠. 이렇게. 네. 그래서 오렌지 색이 오렌지색이 노랑에 닿았다면, 노랑에 닿았다면, 음. 어, 노란색으로 바꿔줘야 돼. 근데 잘 생각해봐. 우리가 이제 생각하는 과정이에요. 노란색으로 닿았을 때 노란색이 바뀌어야 되는데 모양에 가보면 노란색으로 바꾸, 바뀐 모양이 없어요. 여기서 어, 우리가 그래픽 효과로 노란색을 만들, 찾기 위해서는 색깔 효과로 찾기 위해서는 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이거랑 똑같은 모양의 색깔의, 모, 색깔로 우리가 모양을 만들어 놔요. 일단 이 모양 이는 음, 지우고 여기에서 복사를 해서 음, 자, 이 똑같은 노랑, 이 노랑을 이 아이에게 부어줄 거예요. 이렇게. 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색깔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거죠. 음. 어, 지금 팔까지 이상하게 팔 테두리가 변했죠? 이럴 경우에는 되돌리기, 이걸 누르면 돌아가죠. 그래서 팔, 꼬리, 다리, 팔. 어, 노랑, 노랑 고양이 완성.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복사. 복사해서 얘는 초록색으로 우리 바꿔놔요. 초록색으로 머리, 팔, 몸, 다리, 꼬리, 팔 됐어요. 아유, 여기도 팔이 됐어요. 이렇게. 자, 잘못되면 되돌리기 하면 돼요. 자, 또 복사. 이번에는 빨간색으로. 빨간색으로 이렇게. 자, 그 다음 하나 뭐 남았죠? 보라색 남았죠? 보라색. 음, 보라색. 자, 네, 이렇게 색깔이 다 준비가 됐어요. 그러면 주황색이 노랑에 닿았는지를 어, 체크를 한 다음에 닿았다면, 닿았다면 모양 이로 바꾸면 되겠습니다. 모양 번호가 이 번이었죠? 노랑이. 그 다음에 요 그대로 복사하면 되겠죠. 이제 복사해서 주황색이, 주황색이 연두색에 닿았다면 연두색이 모양 삼 번이죠. 음, 모양 삼으로 바꾸고 또 복사해서 주황색이 빨강에 닿았다면 모양 사로 바꾸고 보라색에 닿았다면 모양 오로 바꾸면 되겠죠. 이렇게 체크하는 것은 아까 뭐라고 그랬죠? 항상 한 번만 체크해서는 게임이 실행되지 않아요. 그래서 무한반복, 무한반복 시켜주시고 음, 이것을 클릭했을 때 계속 체크하고 있으면 되겠죠. 클릭했을 때 한번 실행을 시켜볼게요. 잘 됐는지 어떤 문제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어, 어, 노랑에 닿았더니 바뀌었어요. 어, 그런데 노랑에 닿지 않으니 원래 색이 돌아오지 않아요. 그리고 다른 색에 닿았을 때는 한 번 바뀌고 나면 그 색으로 계속 가죠. 왜냐하면 어떤 색에 닿았다라면 이걸로 바꾼 다음에 이제 닿지 않았을 때의 조건이 없는 거예요. 어, 닿지 않았을 때의 조건. 그래서 생각을 한번 해보건대, 그러면 모양 이로 바꿨다가 계속 놔둘 게 아니라 원래 모양, 왜냐면 우리가 주황색이 계속 노랑, 초록, 빨강, 보라를 체크할 거니까 원래 주황으로 돌아가면 어떨까? 어, 돌아가면 어떨까 해서 일 초를 기다렸다가 음, 원래 모양, 모양 일로 바꿔놓으면 또 계속적으로 체크를 주황으로 돌아가니까, 주황으로 돌아가니까 어, 체크가 되지 않을까 해서 이거를 한번 복사해서 붙여볼게요. 이렇게 자, 주황이 노란색에 닿으면 모양이 노랑으로 바꿨어요. 그러다 조금 있다가 원래 주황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근데 계속 주황에 닿아 있다면 다시 주황, 노랑, 아, 계속 노랑에 닿아 있다면 노랑으로 바뀔 것이고, 그런 도중에 주황으로 됐을 때 다른 색에 닿으면 그 색으로 바뀔 것이니까 우리가 이 주황, 주체가 되는 이 주황으로 계속 바꿔줘 보는 거예요. 그래서 또 이렇게 하면 실행이 잘 될까? 또 한번 해볼게요. 갔어요. 어, 어, 연두색이 됐네. 연두색이 밖으로 나왔더니 주황으로 돌아왔어. 빨강에 닿았더니 빨강이 됐긴 한데 어, 밖으로 나왔더니 주황에서 빨강으로 바뀌었다가 다시 일 초 후에 빨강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제자리로 돌아왔어요. 돌아왔는데 빨강이 계속 닿아 있다면 이렇게 봐봐요. 주황으로 살짝 바뀌었다가 다시 빨강의 조건을 만족하니까 다시 빨강으로 바뀌죠. 음. 그래서 아무것도 안 닿으면 돌아오고. 근데 이게 뭔가가 예쁘지 않아요. 조건이 썩 만족스럽지 않아. 왜냐면 중간에 자꾸 자꾸 주황으로 바뀌려고 노력을 하니까. 더 간단하게 하는 방법은 없을까요? 음. 잘 생각해보면, 자, 이걸 다 빼볼게요. 주황이 노랑에 닿으면 노랑으로 바꾸고, 주황이 초록에 닿으면 초록으로 바꾸고, 빨강에 닿으면 빨강, 보라에 닿으면 보라에, 보라로 바뀌는데, 이 카테고리, 이 만약이라는 거 안에 들어있지 않다는 것은, 이 만약이라는 것에 들어있지 않다는 것은 이 네 가지 색깔에 닿지 않는다는 뜻이죠. 이 네 가지 색깔에 닿지 않아요. 그럴 때는 그냥 모양 일로 바꾸는 거죠. 그러니까 그냥 무한적으로 모양 일로 바꾸는데 색이 닿을 때만 이로 바꾼다는 뜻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한번 실행시켜 볼게요.
자, 이번에는 여기 계속 닿아 있어도 어때요? 원래대로 반짝반짝 돌아가지 않죠. 왜냐하면 이 노랑에 닿아, 닿아 있는 조건에서는 무조건 노랑으로만 계속 존재하니까. 근데 닿지 않았다면, 닿지 않았다면 무한반복 모양을 일로만 바꾸기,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간단하게 해결을 할 수 있겠네요. 자, 두 번째 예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선생님 얼굴이 딱 나와 있죠. 이거 왜 그러냐면 어, 블럭에 비디오를 켰어요. 비디오를 켜가지고 우리가 버블, 이 버블을 복제를 통해서 어, 저기 뭐 게임을 하나 만들어 볼 거예요. 버블 스프라이트를 어, 선생님이 파일에서 업로드했어요. 왜냐하면 이거 그 저장소에 들어있지 않아서 친구들도 이런 버블을 찾아보든지 어, 선생님한테 달라고 해서 게임을 하나 만들어 보세요. 버블을 복제, 복제는 아직 음, 우리 여기서 미리 배워볼 거예요. 미리 랜덤한 위치로 이동을 시키고 비디오 관찰값이 어떤 값을 넘으면 버블이 뻥뻥 터지게 만들 거예요. 음, 이걸 실행 파일을 한번 보여드리면, 자, 선생님 보이죠? 선생님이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움직일 때마다 어떻게 되고 있죠? 어, 다 쓸어서 지금 다 터트리고 있죠. 이렇게. 네, 재밌죠? 음. 이거는 자, 비디오 좀 끌게요. 여기 비디오 끄는 음, 체크를 음, 해지하면 꺼지게 돼요. 이거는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음, 클릭을 했을 때, 클릭을 했을 때 저희 버블은 여기서 제가 추가를 했어요. 파일을 음, 추가를 해서 처음에 클릭하면 숨어 있어야 돼요. 숨어 있다가 비디오를 켜지게 하고 그 다음에 버블을 복제를 할 거예요. 복제라는 것은 음, 똑같은 것을 계속 반복적으로 도장 찍듯이 만들어내요. 근데 이것은 도장 찍기와는 틀리게 음, 각각 각각이 이 코드의 영향을 받아요. 복제가 되었을 때라는 블럭 밑에 달려있는 코드대로 움직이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도장 찍기처럼 그림이 아니라 하나의 또 다른 스프라이트 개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영 점 일 초 간격으로 어, 빠른 시간 안에 복제를 시켜요. 복제가 되면 크기를 마이너스, 아, 이십부터 칠십 사이 난수의 크기로 크기를 다양하게 복제시키는 거죠. 그 다음에 위치를 마이너스 이백부터 이백 사이의 난수, Y는 마이너스 백오십으로 이동해서 또 방향도 그냥 구십 도 방향, 백 도 방향, 이백 도 방향 이렇게 절대적으로 정하는 것이 아니라 어, 내가 정해주는 것이 아니라 절대적으로 정해주되 난수를 받아서 마이너스 십에서 십 사이의 난수도 방향으로, 어, 각각 다르게 음, 바라보게 한 다음 움직이게 하는 거죠. 이런 기본적인 세팅이 끝나면 나타나는 거죠. 나타나서 움직이면 십만큼씩 움직이면서 뺑글뺑글 돌게 마이너스 일부터 일 사이 난수도로 돌게 만들고, 만약에 비디오 동작에 대한 스프라이트의 관찰값이 팔십 또는 뭐 오십, 오십이면 조금만 움직여도 비디오가 잘 터지겠죠. 버블이. 음.
그렇게 팔십보다 크다라면 어, 뿅뿅 소리를 내면서 그 복제본이 없어지는 거예요. 소리를 내면서 버블이 터지는 소리를 내면서 삭제가 되니까 터지는 것처럼 느껴지죠. 그렇게 해서 이 벽, 그 버블들은 내 선생님 손에 닿지 않아서 벽까지 끝까지 가더라도 벽에 닿으면 삭제되게 만든 프로그램입니다. 이 예제는 조금 쉽지는 않아요. 하지만 어, 일, 우리 일 단계 기초 과정을 쉽게 어, 공부한 친구들한테 조금 더 응용해서 공부해 보라고 들어있는 예제니까 한번 음, 스스로 작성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칠 단원 관찰 블럭 공부 끝났고요. 다음 시간에 음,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